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Ulanzi에서 나온 UKA 공육 카메라 스트랩입니다. 처음 조립법은 보시는 것처럼 끈을 고리 부분에 통과시켜서 다시금 팔자고리에 넣어서 고정시키면 됩니다. 그렇게 어려운 과정은 아니니 보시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구성품은 shoulder strap, 그리고 quick release plate, 그리고 base mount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트랩의 바깥쪽은 인조가죽으로 되어 있고 안쪽은 극세사 스웨이드 재질로 미끄럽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마감이나 바느질도 아주 깔끔하고 견고해 보입니다. 사진이나 영상을 찍을 때마다 카메라를 사용하면서 가장 귀찮았던 순간이 언제인가요? 저는 카메라를 삼각대에 올리거나 짐벌에 거치하거나 카메라를 어딘가에 내려놓을 때마다 스트랩을 벗었다 다시 매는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오늘은 이런 번거로움을 한방에 해결해줄 Ulanzi UKA 공육 Shoulder Strap Quick Release Kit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 사용하고 나서 드는 생각이 정말 편리하다. 이 제품 주위 사람들에게 꼭 알려줘야겠다 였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편리해서입니다. 특히 여행 시 하루 종일 카메라를 들고 다녀야 하는 경우 그 진가를 발휘하는데요. 어떤 상황에선 카메라를 높이 들어 올려야 하거나 혹은 몸에서 분리해서 촬영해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일반적인 shoulder strap은 스트랩을 벗어서 들어 올리거나 내려야 하고 스트랩이 길어서 걸리적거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제품은 one click으로 분리되다 보니 끈도 걸리적거리지 않고 빠르고 자유롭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여행이나 견학 또는 출장 등 카메라를 장시간 견착해야 한다면 이 제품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저는 스트랩을 바꿔서 하이브리드로 사용합니다. Anchor link를 base mount에 장착해서 사용합니다. 간혹 카메라를 shoulder strap에서 분리해서 손목 스트랩을 장착해서 사용할 때가 있는데, 이렇게 anchor link를 사용하면 손목 스트랩도 쉽게 장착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행 시 택시를 타거나 혹은 조수석에서 안전벨트를 매면 카메라 스트랩이 안전벨트 아래에 고정이 되어 버립니다. 이럴 때 달리는 차 안에서 촬영을 하려면 안전벨트를 풀거나 카메라를 안전벨트 밑으로 통과시켜서 스트랩을 풀어내야 합니다. 경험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번거로운 일입니다. 어떤 순간에 딱 촬영해야 하는데 카메라 끈 풀다가 시간 다 지나갑니다. 그런데 유카 공육은 쉽게 탈거할 수 있어서 촬영이 너무 편리해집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기 전에는 얼마나 편리한지 몰랐지만 한번 사용한 후에는 일반 스트랩을 사용하면 그 차이점을 확연히 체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카메라 견착 시 카메라 렌즈가 아래 방향으로 향하기 때문에 사람이 많은 복잡한 환경에서 또는 좁은 환경에서 렌즈를 부딪힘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플레이트를 장착해서 강하게 흔들거나 당겨도 제품에 유격이 없어서 견고히 결착되어 있고 분리되거나 흔들림 없이 강력히 장착되어 있습니다. 메커니즘은 아주 간결합니다. 옆부분의 은색 버튼을 클릭하고 밀어 넣거나 당기기만 하면 쉽게 탈부착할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살살 끼워 넣으면 돌기 부분에 걸려서 잘 안 들어가는데 강력하게 밀어 넣거나 옆 버튼을 누르면 원클릭으로 부착됩니다. 이 제품의 장점은 편리함과 극강의 연결, 분리 속도입니다. 카메라를 사용하신 분이라면 이 제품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Ulanzi UKA06 리뷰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제 착용 체결 방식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